어, 그래서 요 각이 지금 몇 사분면이다? 삼 사분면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오. 그래서 이렇게 직사각형 만들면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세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서부터까지가 십이가 될 거고, 여기가 오니까 여기가 십삼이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세타 있고 십삼 있고 여기가 오가 있고 여기가 십이가 돼서 여기가 세타라고 놓으면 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코시컨트라는 것은 사인이죠. 그쵸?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럼 십삼분의 십이인데 얘는 역수죠. 그쵸? 근데 몇 사분면이야? 지금 삼 사분면 사인 음수죠. 그쵸? 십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십이분의 십삼인가요? 어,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코사인은 이렇게 되는 건데 십삼분의 코사인은 얼사 탄젠트만 양수네요. 그쵸? 역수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오분의 십삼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가 될 거고 탄젠트는 이렇게 되는데 십이분의 오라고 써야 되네. 코탄젠트는 역수니까. 그쵸? 어, 근데 음수인가요? 양수죠. 코탄젠트. 그쵸? 양수니까 어, 십이분의 오 이렇게 정리 역수로 써주면 되겠다. 그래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오가 되나요? 이렇게 하면 플러스 오가 되나요? 어, 어, 여기 플러스 십삼이네 여기. 그쵸? 답은 오가 되겠네요. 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세타가 이 사분면 각이고 이 사분면이면은 여기 사인 계열만 양수라는 거고요. 어, 코시컨트 그러면 얘는 사인 세타는 루트 이분의 일이 되어야겠네. 얘 역수, 그치? 어, 그러니까 이 사분면에서 여기가 세타인데 어, 루트 이가 될 거고 여기 일이 되겠다. 그래서 여기가 일이 되겠구나. 사십오 도네요, 지금. 그쵸? 어, 코사인도 사십오 도일 때 코사인, 어, 코사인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요. 근데 역수니까 루트 이가 되는데 이 사분면에서 음수인가요? 그쵸? 얘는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쓰면 되겠고, 탄젠트 사십오 도면은 역수도 똑같죠. 그쵸? 근데 이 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일인가요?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